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국민과의 대화, 국민에게 묻는다 진행을 맡은 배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무대로 등장할 때 깔린 음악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제가 엠비씨 에프엠에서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프로그램 배철수의 음악 캠프 타이틀 뮤직입니다. 삼백 인의 국민 패널 여러분 환영합니다. 사실 오늘 어떤 답하시겠다고 여기 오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소개합니다.
아니, 저는 그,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배철수 씨한테 굉장히 폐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예. 아니 지금
아니, 대통령 나이야 뭐 그러려니 할 텐데
제가 더 나이 들어 보이는데요. 예.
배철수 씨가 나이가 그렇게 됐어. 아마 그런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그래서 대통령이라는 직업이 사실 극한 직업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통령께서 건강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 비법은 있으신지 이거 물어보셨는데 저도 사실 좀 궁금합니다.
어, 정말 힘듭니다. 이, 뭐, 아, 우선은 노동 강도가 아, 뭐 말이 아닙니다. 어, 건강관리 유의하고 있고요. 어, 특별히 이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또, 어, 많이 또 이제 격려들 해주시고 또 이 타고난 또 건강도 그렇고 그래서 건강은 뭐 아주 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냥 뭐 임기 동안은 건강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제 혼신의 힘을 다하고자 합니다.
예. 제가 이렇게 바로 옆에서 뵈니까 건강하신 것 같습니다.
유의하고 있고요. 어, 특별히 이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또, 어,
인구 비례, 성별, 어, 그리고 나이, 지역 등을 고려해서 삼백 분을 이곳 엠비씨.
만 육천백사십삼 건이나 됩니다. 어, 꽤 많죠. 그리고 우리가 빅데이터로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박연경 아나운서가 좀 소개해 주시죠. 물어보셨는데 저도 사실 좀 궁금합니다.
어, 정말 힘듭니다. 이, 뭐, 우선은 노동 강도가.